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봉담이고요. 상가 건물, 락카장, 뭐 싱크대, 뭐 수납장, 뭐 이렇게 해서 시공하겠습니다. 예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올라왔는데요. 여기가 이제 마사지 룸 오픈하는 데 같습니다. 일단 이쪽에 이제 싱크대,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락카장, 그리고 각 방에 락카장 뭐 이제 하나씩 들어가고요. 싱크대 이렇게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늘은 김치찌개입니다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아, 네, 시공 다 마쳤습니다. 일단 입구에 낮은 수납장 설치했고요. 작은 방, 붙박이장, 락카장으로 라카키 달아드렸고요. 다음에 샤워실, 락카장, 락카장하고 반대쪽에 수납장 이렇게 하고, 또 이제 마사지 룸에 붙박이장, 이제 요것도 락카장으로 이렇게 시공해 드렸고요. 그 다음에 반대쪽에 이제 세면대, 그 다음에 그 옆으로 싱크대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안쪽 붙박이장, 요것도 락카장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예, 오늘 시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